옆으로 돌아서 보세요. 예, 다리 조금 더 붙이시고.
그렇죠.
예, 너무 붙였어요. 뒤꿈치 살짝 붙이시죠. 손바닥 한번 짚어보세요. 예, 쭉 한번 내려보세요. 어디로 자극이 와요?
예?
어디로 자극이 와요?
자극이 어디로 오니?
자극이?
예.
응.
여기.
뒤쪽으로 오죠. 예. 호흡하시고. 예.
자극 여기 하나가
그쪽으로 안 와야 돼요. 그쪽으로 오면 안 돼요. 하면 안 돼요. 그러면. 잠깐만 계세요.
여기, 여기, 여기 종아리만
예. 일어서시고.
뽀금하고 종아리.
이 공을 배꼽에 대고, 배꼽 좌우 아래 위 대고 엎드려 가지고 숨을 쉬는 거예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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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하면서 배를 한번 눌러보세요. 배에 통증하고.
엎드렸어.
예.
그 식사 점심 먹은 지 얼마 안 돼가지고
얼마나 됐어요?
괜찮아. 그래도 한 삼십 분, 삼십 분 넘었는데 뭐. 한 시간, 한 시간 됐.
삼십 넘어서 가볍게 가볍게 가볍게만 해보세요.
한 시간, 한 시간.
예. 네, 앉아보시죠.
엎드려요?
아니요, 그래가지고 숨을 쉬어보세요, 배로. 배 통증 오죠?
예.
예, 그 통증을 살살 좀 해주세요. 옮겨가면서 한 수, 다리 한번 바꿔.
배꼽을 중심, 배꼽을 중앙으로 하고.
예, 좌우, 좌우 사방으로 이렇게 돌리시면 돼요.
배꼽 밑에, 배꼽 위에, 배꼽 위에.
위에도 하고 해보면 아픈 자리가 있을 거예요. 예, 뭐 다리 좀 바꿔보세요.
아이고, 아픈데요.
예, 또 옮기시고.
이게 좀 좋아.
음, 그래도 많이 내려가네, 그죠?
훨씬 내려가지.
내려가죠. 어, 허리, 허리가 안 아파요.
허리가 안 아프니까. 응, 응.
예.
근데 자세를 이렇게, 그리고 이렇게 앉으니까 이게 좀 벌어지고.
좀 벌어지는 것 같고.
응, 응.
그래도 건강하니까 으로 갖다 지금 바로바로 그냥 한 번 하고 그렇게.
그리고 오늘도 느낀 게 그러, 이렇게 힙을 뒤로 하고 쓰니까 호흡이 좀 더 내려가는 것 같고.
예. 내려가는 것 같고, 그죠?
근데 지금 문제는 이쪽이 발바닥부터 지금 좀 안 좋아요.
예. 좀 안 좋죠.
좀 안 좋고 지금 여기 오십견 올라오고 그래 지금.
어깨도. 그러니까 지금 왼쪽으로 다 그런 거 아니에요, 그죠?
아, 그런가? 아, 그러네.
왼쪽으로 다 그러죠. 예.
지금 이게 오십견 올랑 말랑 올랑 말랑 지금 막 이러는 막 하는 거야 지금 이렇게.
예. 음, 어깨하고 같이 그거 좀 풀어주면 될 것 같아요.
응?
조금만 나와보세요. 예, 됐습니다. 이리 와서 뒤로 누우세요.
바, 반대쪽이 누워요?
예.
계속해요?
통증이, 아유, 내 배가 엄청 나와. 아이씨. 어떡하지? 아.
자, 무릎 세우시고, 자, 엉덩이 들어보세요.
지금, 지금 이쪽이 지금 되게 아파요.
아프죠? 그 앞쪽은 계속 쭉쭉 당기시죠.
네.
호흡하시고 인상 쓰지 마시고. 예, 됐습니다. 이제 돌아 누워보세요. 돌아 누우세요. 예, 쭉. 예, 다리 쭉 펴시고, 자, 한쪽 다리 무릎 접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서 다리 들고, 예, 여기서 이렇게 왔다 갔다 이렇게 요걸로 무릎을 살짝 눌러주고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해보시고, 아픈 데 있어요?
아, 예.
네, 그 자기 살짝 자기 주세요.
어이씨.
그러니까 요 무릎 약간 위에서부터, 그죠? 여기 밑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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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한 군데서 한 다섯 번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하고 또 옮기고 옮기고 하세요. 한 요까지 왔다 갔다 한번 해보세요. 다리 바꿔가면서. 그거 아프다고 막 욕을 하려고 그래? <laughs>
너무 갑자기 아프니까 그래.
음.
아니, 왜 아프, 아픈 거예요? 왜, 왜, 왜 아프지, 여기가?
거기 굳어 있으니까 그게 다 연관이 있어요. 거기는 이제 방광경락이거든요.
방광하고
예. 근데 방광은 또 갖다 심장의 그 열을 조절하기 때문에 방광 쪽으로 순환이 잘 안 되면 심장에 화가 자꾸 타올라요.
근데 이게 지금 몸을 푸는 게 아니라 내장을 푸는 거구만요.
다, 다 풀어줘야죠, 갖다가.
아, 아유.
꼬들꼬들한 게 아프네.
예. 조금 더 내려가지고 또 해보세요. 위에 발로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조금 더 내려, 그렇죠. 그래 또 해보고 자꾸 찾아보는 거예요. 아까 앞으로 숙일 때 그 다리 뒤쪽 있죠. 종아리 뒤쪽, 무릎 뒤에서 이렇게 당기던 자리 있죠. 숙이세요, 확 숙이세요. 예. 예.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일어나시고, 호흡하시고요. 절대 아픈 표시 내시면 안 돼요.
예?
아픈 표시 내면 안 돼요. 운동 끝나고 나서 으 하고 찌그리고 그러면 안 돼요. 그럼 다음에 이 동작을 할 때 몸에서 안 받아들여요.
어,
그러니까 일어날 때는 편안하게 일어나야 돼. 왜 우리가 음식을 먹더라도, 그죠? 너무 과하게 먹어서 체하도록 먹어버리면 다음에 그 음식을 못 먹죠.
네.
그러니까 일어날 때 항상 적당한 선에서 빨리 일어나 주시고, 그 대신 인상 찍으면 안 돼요.
아, 그 진짜 의미 있다. 기억.
자, 한 번만 더 열 개 더 해보세요. 천천히 준비하시고, 미리 준비 딱 하고 팔꿈치 피시고, 쭉 피세요. 쭉 펴가지고. 어깨도 쭉 뽑아주고. 그렇죠. 많이 내려갔잖아요. 자, 이제 슬슬 내려가면서 열 번 찍으세요.
숨을 쉬어, 후. 해, 입을 내.
크게 내쉬세요.
숨을 쉬어.
싸우듯이, 싸우듯이 숨을 크게 내쉬고. 고개 확 숙이시고, 고개를 왜 힘을 주고 그래. 자, 해보세요. 팍 찍으세요.
네, 됐습니다. 일어나시고요. 네, 호흡하시고. 자, 이제 앉아보세요. 앉아보세요. 앉아보세요.
정신이 없네.
정신이 없죠? 네, 다리 쭉 펴시고. 다리 쭉 펴세요. 예, 이렇게 잡으시고. 할라 그러지 마세요. 어깨 힘 빼세요. 어깨 힘 빼세요. 예, 그대로.
이거 힘이 너무 들어.
음.
움직이고 있어.
잡으시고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지 마세요. 하세요. 가만히 계세요. 가만히. 힘 빼고 그냥 조금만 늘릴 거예요. 힘 빼시고 그냥 쭉 끌려오세요. 천천히. 숨 쉬세요. 숨. 아니요. 입 크게 쉬세요. 크게.
들이마셔요?
크게 쉬라고 뱉으세요. 뱉으세요. 그렇죠. 자, 더. 더 뱉으세요. 계속 숨을 쉬세요. 왜 숨을 안 쉬어요? 숨을 쉬어줘야지 내가 그 호흡에 맞춰가지고 이걸 안 다치고 땡, 안 다치게 땡기죠. 음.
아.
네, 호흡하시고. 자, 내 배꼽 보세요. 내 배꼽. 내 배꼽 보세요. 예. 배꼽 계속 보고 계세요.
아이고, 이제 좀 나아졌어요.
자, 가만히 계세요.
좀 나아졌어요.
잠깐만요.
선생님 배꼽을 봐.
아니, 좀 나아달라고.
숨을 쉬고.
아이고, 좀 나아.
호흡하시고 잠깐만 있어 보세요.
아니, 좀 나아주세요. 아이고.
뭘 어디? 이렇게 안 하면 당신 못 고친다니까.
일어나세요. 일어나세요. 빨리.
<laughs>
나는
이거 선생님 찍었어요?
지금 찍고 있어요.
찍고 있대요.
약간. 엉덩이 들지 마세요. 팔꿈치를 이렇게 밀어버리는 거예요. 후. 발 똑바로 붙이시고. 발목 당기세요. 그렇죠. 후. 힘 주지 말고 이제 힘 빼세요. 발에 힘을 빼세요. 예. 예. 그대로 잠깐 계시고. 후, 숨 쉬시고. 예. 예, 됐습니다. 천천히 일어나시고. 한번 쭉 하나. 힘 빼고 하나.
아이, 아이고.
아, 두 번만 더 할게요. 두 번. 하나, 두 번, 한 번 더. 네, 됐어요. 자, 일어나가지고 이제 옆으로 한번 해보세요. 천천히 호흡하시고.
당신 거기가 완전히 굳었나 보다.
아까 그 굳었던 데는 좀 풀어졌는데, 조금 고기가 지나고 나니까 또 한 군데 걸리는 데가 나오죠. 그죠? 이제 다음에는 그거 뚫으시면 돼. 자, 일어나세요. 일어나 보시고. 거기 앞으로 와요, 자극에.
여기.
네, 골로 오면 제대로 오는 거예요. 허리가 안 좋은 사람들은 사타구니 쪽에 꽂게 돼 있어요. 이 앞쪽으로.
여기가 자극이 없어.
예, 됐어요. 일어나시고.
여기 골반 요 끝, 끝에 여기가 이게 아, 아, 아 이게 아, 이게 아, 앞으로 아, 이게 아, 안 굽혀져.
예. 아, 굽혀져요. 일어나 보세요.
아, 그, 그리고 여기 좌골 있는데 여기가 좀 당기, 좀 당기는 느낌이 있네.
아, 일어나시라고 뭐 자꾸 자.
좀 풀어지는 느낌이 있어요.
예. 예, 그렇죠. 예, 옆으로 서가지고. 예, 옆으로 서가지고, 옆으로 서. 예, 쭉 가서 손끝 한번 대보세요, 바닥에. 숨. 예, 숨 크게 마시고 쭉 내려가서 한번 손끝 바닥에 터치해보세요. 예, 됐어요.
어이구.
일어나시고 깍지 끼시고 팔꿈치 쭉 늘려가지고 어깨를 늘려가지고 자꾸 앞으로 나오지 말고 고개 숙이세요. 예, 쭉 내려가 보세요. 예, 가볍게 뚝 눌러가지고 바닥 터치 한번 해보세요.
오, 오, 어이구.
아이, 바로 일어나면 어떡해. 한 세 번은 해야지.